926분부터 시작합니다. 자, 이것이 음수인 중근을 갖는데 음수인 중근을 갖도록 하는 상수 A 값을 구하세요. 중근을 갖는데 음수인 중근을 갖는데 그런 A는 가질 때 그때 그 A는 뭐냐 이렇게 물어본 거지.
네.
그치? 근을 가지는데 음수를 가진다 이거라고, 그치? 그럼 어쨌든 중근을 가져야 될 거 아니야. 1번 첫 번째 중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을 한번 써보자. 그래서 1차 계수의 반의 제곱 a제곱 마이너스 ac 더하기 4a 더하기 4a 마이너스 12는 0 되는 거 맞지?
X는 어디 갔어요?
아니, 중근 가지니까 판별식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썼다고. 중근을 가져야 되니까 일단. 그러면 너 6, 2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 아니야?
네.
그럼 a 값이 마이너스 6이거나 2가 되겠지?
네.
그러면 마이너스 6일 때 음수인 중근을 가질까? 아니면 2일 때 음수인 중근을 가질까를 살펴봐야 될 거 아니야?
네.
그러니까 대입을 해봐야지. 그러니까 첫 번째 1번 A가 만약에 마이너스 6이라면 그럼 마이너스 6을 집어넣어봐. 4x제곱에 마이너스 6 하니까 플러스 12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 집어넣으니까 더하기 9 맞나? 이퀄 제로 이렇게 되겠지, 그지? 이렇게 될 거 아니야? 그러니까 2x 더하기 3의 제곱은 0 이렇게 되겠네, 그지? 은 0? 은 0? 자, x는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나오겠지, 그지? 아, 음수인 중근을 갖네. 그러니까 얘가 답이 되네. 응? 그지? 마이너스 6인 게 답이 되네? 두 번째, 그러면 과연 a가 2일 때도 음수인 중근을 가질까? 아니면 양수인 중근을 가질까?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4x제곱에 a가 2, 마이너스 4x, 그 다음에 a가 2 플러스 1 이꼴 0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그럼 너는 2x 마이너스 1의 제곱 되는 거지? 그러니까 x가 2분의 1 되는 거지. 아, 얘는 양수다 이거라. 양수. 양수다 이거라, 그지? 그래서 답은 a 이꼴 마이너스 6입니다. 이렇게 답이 되겠지?
네.
이해 가요?
네.
934 봅시다. 2x제곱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, 그 다음에 더하기 2k 빼기 1 은 0 이렇게 했어요. 은 0이래. 잠깐만. 이건 0이래. 이건 해를 갖는데 얘는 해가 존재한데 얘는 해가 존재하고 2차 방정식 k 더하기 1의 x제곱 k 더하기 1의 x제곱에 더하기 3x 더하기 3 은 0, 그지? 이것은 해를 안 갖는데 해가 없대. 그때 실수 k의 범위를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물었어, 그지? 근데 문제를 꼼꼼히 읽어보니 이렇게 있잖아. 2차 방정식 k 더하기 1의 x제곱에 더하기 3x 더하기 3은 0 이렇게 있잖아, 그지? 그러니까 첫 번째 우리가 챙겨야 될 게, k 더하기 1이 절대 0이 되면 안 되는 거지? 이거부터 챙기고 가야 되겠지? 왜? 2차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2차항이 살아있어야 되는 거지. 2차항이 죽으면 안 된다, 이거야, 그지? 따라서 k는 절대 마이너스 1이 되면 안 돼요. 이 조건 하나 챙기고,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거 얘부터 하나씩 해봐. 이제 쟤부터 해봐. 저게 해가 존재한대. 저게 해가 존재하려면 판별식이 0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. 해가 있으려면. 자, 그래서 너의 4분의 D를 씁시다. 짝수 판별식 공식. 너의 반의 제곱 4 마이너스 너 곱하기 너 하니까 마이너스 4K 그 다음에 플러스 2가 0 이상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러니까 4K는 6이야? 4K는 6 이하야, 그지? 따라서 K 값은 2분의 3 이하가 되겠지. 그러니까 얘랑 얘랑 일단 두 가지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로 얘를 만족시켜야 될 거 아니야, 얘를? 그지? 그러면 너의 또 판별식이 해가 존재해야 되니까 너의 판별식이 b제곱 9 마이너스 4ac 마이너스 12에 k 더하기 1 얘가 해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니까 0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라고, 그지? 그러면 다시 정리해. 9 마이너스 12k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이거라고. 그럼 12k는 커야 돼. 커야 돼. 마이너스 3보다, 그지?
따라서 K 값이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커야 되겠지. 그러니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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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는 거지, 그지? 다 만족해야 될 거 아니야? 그치?
네.
맞아? 그래서 수직선 한번 세워봐. 이렇게 K라는 수직선을 하나 놔두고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커야 되는데 마이너스 4분의 1보다는 커야 되면 됩니다. 이렇게 크다 이렇게 쭉 갔습니다. 그 다음에 2분의 3 이하랍니다. 2분의 3, 2분의 3은 여기 있겠지? 2분의 3 이하랍니다. 이렇게 이렇게 갔어, 그지? 그리고 또 마이너스 1은 절대 되면 안 된대. 여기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이 여기 있네. 다행이지. 여기에 마이너스 1 있네, 그지? 너는 뻥이다, 이라, 그지?
그게 뭔데요?
아, 마이너스 1이 지금 되면 안 된다고.
네.
마이너스 1 되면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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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시에 만족하려면 요 부분에 해당되는 거지, 요 부분.
네.
그지? 따라서 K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크고 K 값은 2분의 3 이하입니다. 이렇게 답이 되겠지, 그지? 됐어요. 응. 940번 x제곱에 그 다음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8 이꼴 제로가 있었는데
네.
얘의 두 근이 모두 정수래. 두 근이 모두 정수래, 그지?
네.
두 근이 모두 정수다 이거라, 그지? 정수다. 그랬을 때 다음 중 상수 a 값이 될 수 없는 것은 이랬네? A 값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랬어, 그지? A에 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이 말이지, 그지? 그치? 일단 두 근이 모두 있어야 되는데, 그러면 두 근이 모두 정수인데, 뭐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해볼까? 두 근이 일단 정수가 되려면 두 근을 내가 알파 베타 이렇게 잡아볼까? 알파 베타로 잡아볼까? 그럼 알파 더하기 베타가 A고, 그잖아? 그 다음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8인 거지.
음, 네.
그지? 그러면 어쨌든 봐봐, 얘가 전부 다 정수란 소리니까, 얘가 전부 다 정수란 소리니까 정수 더하기 정수, 얘도 정수겠지.
네.
그러겠지, 그지? 그 다음에 정수 곱하기 정수에서 마이너스 8 나오는 두 정수의 곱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마이너스 8 곱하기 1이 있을 거고, 마이너스 4 곱하기 2가 있을 거고, 마이너스 2 곱하기 4가 있을 거고, 마이너스 1 곱하기 8이 있을 거야. 그지? 이렇게 있을 거야.
네.
이런 게. 그지? 이런 게 있을 거다. 이거 정수를 곱해서 마이너스 8 나오는 정수 이런 게 있을 거다. 이거 그지? 그러면 이번에는 알파가 이건 마이너스 8이고 베타가 1이라는 소리잖아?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것은 두 개를 합한 거니까 마이너스 7이 될 수도 있겠지. 그지? 그지? 여기서, 그지?
아,
그 다음에 마이너스 2가 될 수도 있겠네? A가 될 수 있는 거는 2가 될 수도 있겠네.
2, 2, 7,
그지? 7이 될 수도 있겠네. 그지? 이 네 가지를 제외한 나머지 한 개가 안 되는 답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.
4.
4. 됐어요.
아니요.
이해가 안 가?
네.
봐봐. 정수랑 정수랑 이게 정수라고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정수랑 정수랑 더해서 정수 나와야 될 거 아니야?
네.
정수 더하기 정수는 정수잖아.
네.
그리고 두 정수의 곱은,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8이잖아. 근데 어쨌든 정수 곱하기 정수가 마이너스 8 나오는 것은 마이너스 8 곱하기 1이 있을 거고, 마이너스 4 곱하기 2가 있을 거고, 마이너스 2 곱하기 4가 있을 거고, 마이너스 1 곱하기 8이 있을 거라고.
음,
근데 그 두 개의 근을 더한 게, 이 두 개를 각각 더한 게 A라며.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것은 너 둘이 더한 마이너스 7, 너 둘이 더한 마이너스 2, 너 둘이 더한 2, 너 둘이 더한 7이 되겠지.
아.
그렇게 될 수 있겠지. 이것도 근과 계수의 관계 그대로 묻는 거잖아. 이거는 근과 계수의 관계 그냥 알고 있으니까 이건 묻는 거잖아. 뭐 두 근의 합이 뭐야? 마이너스 2분의 2니까 5잖아, 이거. 5잖아. 그러니까 n은 마이너스 5지. 그지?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a분의 c잖아. 그러니까 4m 마이너스 1인 거지. 그잖아. 그러니까 m은 마이너스 2인 거지. 그치? 그래서 m과 n을 구했으니까 m에서 n을 빼래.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5니까 3인 거지. 근과 계수의 관계를 그냥 압니까? 라는 굉장히 단순한 문제잖아, 이거는.